왜 혜인 청년을 다니엘 캠프에 데리고 왔나요?
어, 혜인이가 그 우울증이랑 술 문제 때문에 힘들어하는 걸 오랫동안 알고 있었는데, 어, 그냥 오래 알고 지내다가 재작년에 문득 다니엘 캠프를 좀 데려가면 혜인이가 치유받을 수 있겠다는 좀 믿음이 생겨서 같이 가자고 얘기를 했는데, 혜인이가 너무 흔쾌하게 같이 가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한 달 동안 중보기도 하면서 준비를 했고, 네, 그렇게 다니엘 캠프에 같이 가게 됐습니다.
혜인 청년은 왜 다니엘 캠프에 흔쾌히 오게 됐어요?
어, 다니엘 캠프가 일단 뭐 하는 데인지 정확히 몰랐고 그냥 보통의 연합 청년 수련회인 줄 알아서 그냥 가서 찬양하고 그런 약간 celebration 시간 이런 거 재밌을 것 같아서 그래서 그냥 알겠다고 그냥 가벼운 마음에 했습니다.
어떤 일이 그렇게 가볍게 갔던 성회에서, 어, 캠프에서 어떤 일이 이루어졌었나요? 영상 찍어드릴게요.
어, 가벼운 마음으로 갔는데 거기 분위기가 일단 가볍지가 않아서 되게 동떨어져 있었는데 두 번째 날에 예언기도부터 시작해서 어, 그날 저녁에 공개 치유까지 되게 많은 걸 부어주셨던 것 같아요. 기대하지도 않았던 것들을. 그래서 네, 그런 변화가 있었습니다.
캠프에서 어, 술을 귀신이 나가고 술을 끊겠다는 약속을 했잖아요.
네.
사람들 앞에서. 그런데 그 약속을 이루어내려고 어떤 노력을 했어요?
어, 사실 제가 막 노력한 거라고는 친구들에게, 술을 같이 마시는 친구들에게 나 이제 술 못 마신다 라고 말한 것밖에 없고, 저도 걱정을 했는데 친구들과 술자리를 갔을 때 술 냄새만 맡아도 좀 이렇게 구역질이 났어요. 그래서 그 초반 동안에는 전혀 어려운 것 없이 안 마실 수 있었습니다.
그거 외에 다른 변화는 없었나요?
다른 변화는 어, 아, 제가 큐티를 제대로 혼자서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다니엘 캠프 이후로 큐티를 하게 됐고, 어, 하나님 말씀이 궁금해졌었어요. 그런, 네.
오래 있다가 다시 술을 마시게 됐잖아요.
<laughs> 네.
다시 술을 마시게 된 계기가 있나요?
술 마시게 된 계기는 그냥 친구가 <laughs> 독일에 놀러 왔는데 그냥 그거 핑계 삼아서 맥주 한 잔 정도는 마셔도 되지 않나? 라는 마음에 마셨어요. 그때부터.
계속 그렇게 해서 시작이 된 거예요.
네, 그렇게 맥주 한 잔을 마시니까 아, 이게 속으로, 속으로 되게 찔렸거든요. 어, 되게 찔렸는데 <laughs> 술 줄이는 것만으로도 괜찮지 않나요, 하나님? 으로 점점 이렇게 혼자서 타협을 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뒤로 계속 마셨습니다.
약속을 어쩌면 못 지키게 된 거잖아요.
네.
그래서 다시 술을 마시게 될 때 마시면서 마음이 어땠어요?
엄청 찔렸고 제가 약속한 거 안 지키는 거 진짜 안 좋아하는데 그렇게 그러니까 어, 하나님이랑 약속을 해놓고 안 지켰다는 마음에 마시면서도 죄책감이 계속 들었어요. 근데도 그래놓고 죄책감 들어서 회개기도 해놓고도 다음에 되면 또 마시고 그래서 그게 반복되니까 아, 차라리 그냥 마음 놓고 마시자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성회를 찾게 된 계기가 있어요?
이번 성회 말씀이신가요?
이유? 이번 성회를 찾게 된 계기. 아, 예.
어, 예, 이번 성회는 지명이가 제가 독일에 있었는데 이번에 나오게 되면 같이 가자고 얘기를 해서 그때는 아, 사실 그 전에 그 저번 작년쯤에 이종석 목사님 한번 권유를 해주셨는데 그때는 제가 술을 마시고 있을 때였어가지고 <laughs> 술을 마시는 상태로는 오고 싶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 찔려서 못 왔고 이번에는 술을 마침 끊었을 때여서 지명이가 얘기했을 때 그냥 알겠다고 그냥 했던 것 같아요. 네.
그 이번에 또 다시 그 치유를 받았잖아요. 그리고 남아있는 악한 영까지 다 같이 나가게 됐는데, 그래서 어, 이렇게 치유를 받았는데 이제 우리 예인 청년이 바라는 것이 또 있나요?
어, 이번에 치유를 받으면서 저는 계속 들었던 마음이 제 주변에, 그러니까 제가 다니엘 캠프를 한번 갔다가 제 주변을 둘러보니까 고통받으면서 술 마시는 친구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제 주변에. 그래서 그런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고 지명이처럼 이렇게 뭐 그렇게 기도해서 여기 오면 더 좋고 여기 와서 치유받으면 더 좋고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고 생각했어요.
혜인이가 우리 지명 청년한테 엄청 고맙겠네요. <laughs> 고맙다고.
네, 정말 고맙죠.
<laughs> 고맙다고 사랑한다고 한번 안아줘요.
어머! 어머! 아, 고마워.